모니터를 받으시면 왼쪽 모니터가 기존에 원래 받으신 음성중계기, 무전기가 연결된, 그러니까 지금 쓰시고 있는 모니터입니다. 오른쪽이 새로 받으신 모니터입니다. 동작은 새로 받은 모니터에서 하셔야 되고, 두 대를 전원을 연결된 상태에서 나란히 놓으시고 새로 받은 모니터에 에프유엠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.
기능 설정 버튼을 삼 초간 누르세요.
안내 멘트와 함께 에프 원이라고 숫자가 뜨면 올림 버튼으로 하나, 둘, 셋,
그룹 번호 설정. 그룹별 호출배 데이터 복사.
에프 사까지 올리시면 데이터 복사라는 안내음이 나옵니다. 그 다음 동봉해드린 케이블을 이쪽 전원 코드 위에 있는 유에스비 꼽는 곳에다가 연결, 그 다음 새로 받은 모니터도 똑같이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두 개의 모니터를 케이블로 연결해 놓은 후에 에프 사인 상태에서 엔터 버튼을 눌러줍니다.
케이블 연결 후 엔터 누르세요.
다시 한번 눌러줍니다.
케이블 연결 확인하세요. 데이터 복사 실패하였습니다.
이렇게 실패했다고 누름, 나오면 한번 뺐다가 꽂으시고 다시 엔터 버튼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안 되면 두세 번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복사가 시작되면 이런 숫자가 뜨게 되고, 숫자가 넘어간 후에 종료가 되면 화면이 사라지게 됩니다. 기다리셨다가 화면이 사라지면 케이블을 빼시고 이 상태에서 등록된 벨을 눌러서 번호가 같이 뜨는지 확인하시고, 확인이 되면 복사가 완료된 겁니다.